여러분들은 지금 위 계좌를 보시면서 그냥 수익 낸 거 올렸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이 영상을 잘 들어보세요. 특히 손실 계좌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 투자자는 지금 주식을 파는 게 아닙니다. 이 투자자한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분들은 생각하실 부분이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첫 번째는 뭐냐면 이 투자자는 전화가 와서 저하고 저를 만났을 때 한 주도 살 수 없던 상황이었어요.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고 전화가 오신 거야. 한 주도 주식을 살 수 없는 계좌예요. 돈도 없었고 주식을 한 주도 살 수 없었다고요. 그러나 여러분들 증권사를 수수료나 받는 그런 증권사로 생각하지만 증권사는 금융기관입니다. 예, 은행처럼 돈을 빌려주고 주식을 살 수 있는 돈을 빌려주고 주식을 담보로 잡기도 하죠. 실력이 없다면 그거 하나만 하죠. 그러나 실력이 있다면 제도를 활용해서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이후에 벌어질 일들을 상상을 해야 될 거는 뭐냐면 보통 투자자들은 수계산을 잘못해요. 제 영상에 보면 그 수계산 못하는 거 엄청 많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벌어들일 돈을 계산을 미리 못해요. 그러니까 무조건 등락률만 가는 거야. 또는 매매법으로만 가려고 그래. 매매 기술 같은 거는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되고 추가로 생각할 게 바로 돈입니다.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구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머리에서 이게 안 나와, 아이템이. 그지? 왜 그럴까? 그렇게 갇혀 있어서 그래요. 그렇다면 저는 분석가입니다. 주가 분석을 하고 주가 진행이 어떻게 될 줄 알고 있는 사람이고 투자자는 계좌를 갖고 있고 내가 하는 일은 그겁니다. 투자자가 나의 정보로 돈을 불려가는 거죠. 그렇다면 이 투자자는 과연 얼마까지 불어날 수 있을까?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 자, 이 투자자는 한 주도 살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. 그런데 들어와서 지금까지 650만 원을 인출했습니다. 한 주도 살 수 없는 사람이 인출을 했어요. 그죠? 썼겠죠. 뭐 방송비도 낼 수도 있고. 근데 이분은 한 달이 안 됐어. 낼 수도 있고 집에 생활비도 필요할 수도 있겠지. 자, 650을 꺼낸 상태예요. 그런데 이 투자자는 지금 위에 보듯이 한 1억 한 5천 좀 안 되게 주식을 갖고 있죠. 이 투자자는 3억을 넘게 주식을 가질 수 있어요. 이게 골 때리는 겁니다. 이거는 어떤 교란이 아니에요. 조작이 아닙니다. 주식이라는 거는 차트 떼기 놓고 등락률만 볼 게 아니에요. 이런 것을 다 관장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런 지식이 없잖아요. 그럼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이런 것도 가르쳐줘요. 즉 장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공부를 하세요. 예, 돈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 이상의 대가를 받습니다.